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매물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소재한 오천이백여 평의 임야입니다. 칠서공단 사거리에서 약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차량으로는 오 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곳에 위치한 임야입니다. 인근에는 대규모 개발이 이루어져 농공단지가 조성되어져 있으며 현재 농공단지의 토지를 분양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편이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한 필지가 도로에서 사, 오 미터 정도를 가로막고 있어서 맹지가 되어버렸다는 점입니다. 먼저 드론 촬영을 통해서 주변을 살펴보시죠. 법에서 허용한 드론의 고도 한계치인 백오십여 미터 상공에서 촬영을 진행하였으나 오천 평이 넘는 토지를 한 화면에 다 담을 수 없었던 점은 양해를 바랍니다. 전체 면적은 약 오천이백오십 평, 일부 생산관리지역이 포함되어져 있으나 대부분은 농림지역에 해당이 되며 산지관리법상 임업용 산지, 준보전산지로 분류되어져 있습니다. 산지정보 시스템에서 확인한 경사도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측정이 되어진 상태이나 정확한 경사도는 토목설계사무소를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임야에는 주로 소나무가 많이 분포가 되어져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며 숲이 울창하여 연고, 무연고 분묘의 소재는 정확히 파악하기가 어려운 상태였으나 위성지도상으로는 해당 필지에서 관리되고 있는 분묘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임야가 넓기 때문에 분묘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간략히 매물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면적 오천이백오십 평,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일부, 대부분은 농림지역입니다. 산지관리법에 따른 임업용 산지, 준보전산지이며 칠서공단 사거리에서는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